실제로요, 정통적 유대인들은요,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는 것 같이 살아가는 사람들을 정직한 사람이라고 표현하는데요. 정직한 자라는 말이 뭔가 하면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데도 보이는 것 같이 말하고 행동하고 살아내는 사람. 정직할 수밖에 없죠. 아, 내가 지금 나 다른 사람하고 이야기해 거짓말하고 싶은데 하나님이 거기 있는 거예요. 하나님 앞에 어떻게 거짓말하겠어요? 그러니까 정직할 수밖에 없죠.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 할 때 놓치고 있는 게 뭐냐? 경외인데 그 경외가 어디서 오느냐? 하나님이 보이는 것에서 온다. 하나님은 내 눈에 보이지 않아요. 영이시기 때문에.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존재하시느냐? 말씀으로 존재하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내 안에 말씀이 있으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, 우리가 이 말씀이 있으면요, 하나님을 보는 자라는 뜻이에요. 여러분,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지 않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